이거든 사실은.
예. 왜 그런 거죠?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이 드론 무기가 나온 지가 얼마 돼서 개념이나 그런 게 전혀 잘 모른다고 사람들이.
음, 예.
이 현재 기존 군대는요, 군대에서 쓸 무기를 들이는데,
음, 10년이 걸리고,
아, 그러니까 10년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그 기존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예.
뭐냐면 뭐 가격, 뭐 서류 심사, 어? 그다음에 가격 협상, 그다음에 테스트, 또 테스트, <laughs> 또 테스트, 감사, 어?
예. <laughs> 음,
일단은 시범 설치, 그 다음에 또 감사.
음,
<laughs> 아니, 그냥 이것도 그냥 대충 생각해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응?
예.
이러니까 10년이 걸리지.
음,
뭘 개치를 해도 그냥 기본적으로 10년씩 걸리지.
음,
진짜 예외적인 유명한 아주 그냥 지금 생명이 왔다 갔다 해서 예외적인 무기가 몇 개 아니다. 예를 들어 M16 같은 거.
음,
당시 M14도 베트콩이랑 싸우는데 도저히 이거 못 써먹겠다고 난리 쳐가지고.
음, 음,
그렇잖아요. 정글에서 싸우는데 막 하늘을 막 춤을 추는 총을 갖다 쓰면 죽으란 얘기지. 그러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급하게 M16을 배치해가지고 그때도 초기에 문제가 많았듯이 왜 이 원래 군에서 쓰는 무기는 뭐든 이렇게 다 복잡하고 돈도 많이 좌우되고 그래가지고 복잡하고 문제가 많아요.
음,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 지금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드론 무기가 사실상 실전적으로 이제 효과를 보고 이제 제대로 실전 배치된 나라는 딱 두 나라밖에 없다고.
음, 음, 터키, 예.
하나가 어디 터키, 하나가 이란.
이란,
근데 이 두 나라가 이 아이러니하게도 드론 무기를 제대로 실전 배치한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음, 뭔가요?
이 드론 이게 나사가 빠져 있는 거예요.
<laughs> 예,
<laughs> 무슨 얘기냐면 터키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현재 독재자 에르도안에, 지금 몇 년째 지금 통치하고 있습니까?
예, 에르도안, 예, 예, 예,
이 사람 사위인 거예요. 이 드론 관련 담당자가, 총책임자가. 이쪽 이란 같은 경우에는 이 드론을 만들어서 배치한 애들이 그 혁명수비대라는 종교적 광신자 집단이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나사가 빠진 애들이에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왜 그럼 이 사람들이 나사가 빠졌는데 드론 배치가 성공했냐?
예, 음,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지금 드론 배치하는데 오히려 지금 기존의 시스템과 이 마인드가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예,
아무 생각 없이 쉽게 말해서 이런 잡스러운 생각을 다 버리고 그냥 드론 배치하겠다 이 생각만 가지고 배치하니까 성공한다 이겁니다 지금.
음, 음,
근데 사실은 이해는 가요. 왜 그럼 기존의 드론, 왜 기존의 군 시스템이 이렇게 복잡하고 그러냐?
음,
제일 중요한 건 인명 손실 때문에 그래요.
예,
무기 배치 잘못하면은 이거는 사람이 쓰는 무기인데, 예를 들어 M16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M16 때도 그 초기에 그 M16에 문제가 많아가지고 초기 고장나서 그때 죽은 사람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예,
어디 국회의원이 감사를 갔더니 베트콩 그 월남 가서 감사를 갔더니 그 고장난 총을 부여잡고 죽은 <laughs> 군인이 수도 없이 많아가지고 인력 업력은 다 처먹은 겁니다 당시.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화약이 좀 문제가 있었다. 화약이 안 맞는 화약을 써가지고 그 고장이 많이 나서 화약이 좀 때가 들키는 화약을 쓰니까 훨씬 좋아지고, 지금까지 수십 년 쓰고 그거 지금 바꿀 생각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기본적인 M16 형태에서.
그런 훌륭한 무기가 초기에는 있는 요 없는 요 다 좋은 거죠. 왜냐, 사람이 쓴 무기니까.
음,
근데 나는 이게 답답한 게 뭐냐. 드론 무기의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현재 사람이 인명공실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다 이거예요.
예, 예,
예. 어차피 지가 혼자 날아가서 지가 때리는 무기인데 대충 만들어도 되는 무기인데 기존의 마인드, 특히 그냥 기존의 마인드도 마인드지만 원래 기존의 무기 사업에 비리가 많아요.
예, 음, 네,
얽힌 이제 이런 입김도 많고 누구나 다 인정하지만 그 국방부에 무기 하나 납품하면 연줄 없으면 되겠냐 이거예요.
예, 음, 예,
관시죠, 쉽게 말해서 한국판. 이런 거 다 따지고 아니 드론 배치하려는데 더군다나 <clears throat> 이 드론이라는 무기는 일반적으로 봐도 이게 무기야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네,
특히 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개당 1,000만 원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어?
예,
그 엄청난 무기가. 대충 원래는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 아까 말했던 드론 무기가 계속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꼼꼼하고 막 그 제대로 만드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그 사이다가 그 이번에 그 이란산 자폭드론에서 좀 엄청난 재미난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음,
최근 들어 겨울이 되니까 갑자기 드론 공격이 뚝 끊겼다는 겁니다.
예,
그러다가 최근에 재개됐는데 아니 왜 끊겼지 하고 알고 보니까 아니 얼마나 대충 만들었으면은 겨울 되니까 얼어붙어 버린다.
예, 예, 어,
<laughs> 얼어붙어가지고 난리가 뜨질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러시아가 그래도 나름대로 기초과학이 뛰어난 나라니까 그걸 어떻게든 해결해가지고 지금 띄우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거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군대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쵸?
그 일반 보병이 쓰는 소총도 영하 40도에서 뭐 거의 60도, 영상 60도까지 다 하고 막 진흙에서 막 굴리고 막 그거 다 테스트 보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걸린 거고. 솔직히 우리나라가 드론 무기 개발하면 또 그 짓거리 할 거 아니야. 또 <laughs> 진흙에서 굴리고 영상 40도, 영하 40도 뭐 이런 식으로.
음,
솔직히 그러면 근데 솔직히 말해서 현재 드론 무기 현실상 그게 말이 되냐 이거야.
음,
어느 그 짓거리에서 언제 실전 배치할 거냐 이거야. 그겁니다, 핵심은. 지금 드론 무기 현실이.
음.
이거 풍마쌤 생각 어떻습니까?
맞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드론은 통상적인 군대 무기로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통상적인 군대 무기는 어떻습니까? 업체가 껴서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드론 무기는 사실은 이 정식 군대가 쓰기에는 애매한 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무슨 얘기냐? 얘가 정식으로 군대에서 쓰려면 뭐 밀스펙을 갖춰야 된다는 둥, 막 오만 거를 다 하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만들면은 드론 뜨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너무 무거워서.
네.
그 밀스펙, 뭐 방탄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쌈마이로 일회용으로 갖다 퍼붓는 뭐 수류탄이나 총알같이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사실은 별 그게 없네?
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걸 갖다가 이제 제대로 사실은 운용을 못 하는 거죠.
음.
사실은 개발을 하려면 그런 싼마이 마인드가 있어야지만이 사실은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제대로 못 한다 이거죠.
예. 사실 그러다 보니 제가 이것저것 연구하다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 드론의 마지막 희망을 보게 됐습니다.
예. 예. <laughs>
완전 그 요즘 뭐 <laughs> 웹툰 같은 데 나오는 그냥 빛이었습니다. <laughs> 그게 누구냐면 우리가 자랑할 세계의 자랑거리 한류가 아닌 <laughs> 윤석열 대통령 각하, 생무식한 윤석열 대통령 각하가 아닐런가. 왜냐면 <laughs> 뭐 드론 무기 없다고 빨리 배치해. <laughs> 누구한테 외치라고 생각할까요? 내가 아는 조카가 있는데 <laughs> 대통령집 막내 아들이 있는데 <laughs> 걔가 잘하니까 걔한테 무슨 걸 예상 몇 개 해가지고 걔가 한 90% 빼돌리고 10% 가지고 대충 장난감 회사한테 맡겨가지고 대충 날 수만 있게 빨리 만들어서 <laughs> 그래야지 빨리 배치가 될 것 같다. <laughs> 누구지? <laughs> 그지? 에르도안 막내 사위처럼 <laughs> 윤석열 막내 사위가 <laughs> 이게 쉽게 말해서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내가 어느 유튜브에서 봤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미 그 드론 관련 탐지 레이더 같은 거를 어떤 곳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성능도 우수하고 최근 들어서 그 인제 시범 케이스로 지금 뭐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내가 그 관련해서 그 뉴스를 몇 년 전에 봤어.
네.
우리나라가 몇 년 전에 이미 레이더 개발했다고.
음.
근데 인제 시범하는 거예요. 시범 사업에 인제 들어온 거예요. 역시 내 예상이 됐어요. 이거 한다고 뭐 이렇게 서류 때리고 저렇게 서류 때리고 이렇게 고려하고 저런 거 뭐 하고, 어? 그래서 인제 그 세계적인 세계 최고의 레이더 시스템인데 인제 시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의지 결단이 있지 않으면 결국 제대로 실전 배치되는데 앞으로 최소 3년은 걸리는 거예요.
네. 음.
인제 시범 설치했으니까 이렇게 검색하고 분석하고 회의하고 감사하고
음.
그래가지고 하세월이에요, 진짜. 그래가지고는 드론 무기는 하세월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빨리 배치하라는 이거에 탄력을 받아서 아마 그것도 빨리 조기 배치될 것 같고 드론 무기도 아까 말한 대로 차라리 나한테 진짜 한 10억 줘가지고 10,000대 생산해달라. 그러면 난 진짜 10억 가지고 10,000대 생산을 자신 있어요. 진짜 <laughs> 이 새끼 껍데기만 <laughs> 제대로 동작하는 거 딱 10대 만들고 나머지는 그냥 딱 그 케이스만, 에? 그 아까 만 대니까 9,990대를 만들어서 쫙 마당에다 쫙 깔아놓는 거예요. 사진 한번 딱 찍고 다시 창고에 딱 보관해놓고 앞으로 채워놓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드론 무기 실체예요. 아, 우리가 드론 무기가 수천 대가 있는데 적도 10,000대가 있다. 우리가 드론 무기 한 대를 보내 저쪽에 10대씩 보낼 것 같다.
그러면 그게 그 자체로 이제 드론 막는 거고, 어차피 내용물은 계속 바뀌게 됐어요. 나는 이제 드론 무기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 풍박사 생각에는 앞으로 드론 무기가 어떤 식으로 계속적으로 발전할 것 같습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수소 기반으로 갈 것 같고요.